자료가 주어지면 그 자료를 어떻게 한다고요? 표로 만들고 이렇게 표로 만들고 이렇게 그래프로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너무나 좋은데 이게 얼마나 좋은지 한번 해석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제 음식이 있습니다. 회, 냉면, 스테이크, 보쌈. 여러분들 뭘 좋아하세요? 예. 학생들한테 이제 물어봤더니 회 좋아하는 사람 한 명이래요. 냉면은 두 명이고 스테이크는 네 명이고 보쌈은 두 명. 그래서 합치니까 총 아홉 명이 이렇게 이제 설문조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얘가 표잖아. 표를 그래프로 만들어 보는 거지. 그래서 회는 좋아하는 사람 한 명이고요. 냉면은 두 명이고요. 스테이크는 네 명이라서 아, 스테이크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 한 방에 알 수가 있네. 네, 보쌈은 두 명. 그죠? 그래서 표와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냉면 좋아하는 사람, 냉면 여기 이제 표를 보시면 냉면 좋아하는 사람 두 명인데 그래프를 보시면 두 명 한 방에 보이죠? 예, 그 다음에 조사한 학생의 수는 자, 우리 표를 보시면 아홉 명이라는 거 쉽게 알 수가 있고요. 조사한 학생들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음식은 여러분들 좋아요? 스테이크. 예, 스테이크라는 거를 자, 우리 그래프를 통해서 더 쉽게 알 수가 있죠? 여기도 이제 숫자 사 찍, 찍힌 걸 보고 요거랑 스테이크를 가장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지만 아, 그래프가 어떨 때는 거죠? 더 자, 이 자료의 내용을 잘 설명하는 부분이고, 자, 근데 여기 조사한 학생의 수는 표에서 찾아야 되겠네. 표에서, 그죠? 이 그래프에서 나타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표와 그래프가 각각 자, 알려주는 정보의 장점이 약간 다른 점이 있다는 사실을 체크하시면서, 자, 이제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어떤 자료가 주어지면 이렇게 표로도 작성해보고, 그다음에 그래프로도 작성해보면서 요 특징, 그 장점과 단점을 잘 구분해 놓으면 어렵지 않게 요쪽 파트가 잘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